여러분 안녕하세요. 클레어입니다. 자, 오늘은 파고다 토익스피킹 시월 시험 분석을 진행해 볼 거고요. 총정리 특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험 문제랑 예시 답안 그리고 아이디어부터 보기 전에 우리 Test with me vlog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모의고사를 응시하는 브이로그고요. 그냥 짤막하게 잠깐 보시고 그 다음에 예시 답변 보실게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파트별 기출 주제부터 보겠습니다. Part 원, 교통방송 요리 시연, 앱 홍보, 스포츠 방송, 그리고 회의 안내 등이 나왔는데요. 스포츠 방송이 여기서는 조금 난이도가 있었을 겁니다. Part 투, 길가, 식당, 빈방. 이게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빈방이, 그쵸? 인원수가 적으면 적을수록 사실 더 어렵거든요. 그리고 카페테리아, 광장, 주방 등이 있었습니다. 주방은 식당 주방이 나왔습니다. 자, Part 쓰리 보시면요. 사탕, 광고, 호텔, 어플 등이 나왔고요. 여기서 조금 난이도가 높다고 느껴지셨을 부분은 광고 그리고 어플이었던 것 같아요. 광고도 영화에 나오는 광고를 콕 집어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당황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Part 포, 네 번째 파트의 경우는 사실 그렇게 난이도가 많이 어렵지 않았어요. 늘 나오던 대로 나왔고요. 표는 괜찮았을 건데 이제 문제에서 조금씩 꼬아서 말하는 문제들이 한번 있었습니다. Part 파이브, 에스엔에스, 교육, 직장 등이 있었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직장 상사 그리고 직장 동료의 최고 덕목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왔었는데 오랜만에 나온 부분이어서 이것도 조금 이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Part one 문장 읽기입니다. For today's twenty twenty-two World Cricket Championship, 음 올리고 잠깐 쉬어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어려운 단어는 cricket. 우리가 많이 보지 않았던 단어일 거예요. 스포츠의 일종이고요. Cricket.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Cricket. 그리고 thousands of fans, 수천 명의 팬들 하기 때문에 thousands of fans 한 번에 이어주시고요. 동사 앞에서 잠깐 쉬었다가 are here with us to cheer their players. 음 뚝 내려주시고요. Many might not be aware of the sport. 음 올리고 쉬고요. But cricket is a time-honored sport. Time-honored, honored 라고 H가 발음이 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time-honored sport, 유서 깊은 스포츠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뚝 내려주시고 잠깐 쉬었다가 The earliest reference to cricket is in Southeast England in the mid sixteenth century. 어려우니까요. 천천히 진행해 주시고요. 전반적인 속도를 조금 더 느리게 가셔도 괜찮습니다. Since then, 음 올리고 쉬었다가요. Cricket has been a long tradition for the Scottish, English, and Irish. 자, 이렇게 보면 나열 구조인데요. 발음이 다 쉬로 끝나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발음이 꼬이지 않도록 조심하셨어야 됩니다. Because of its popularity, le에 강세 찍어주시고요. 음 올리고 쉬었다가 its tradition of winter matches, matches. 자, 이거 발음 좀 어려웠어요. Matches 라고 ch 발음을 너무 튕겨주시면은 어색합니다. Matches has been carried on. 컴마에서 잠깐 쉬었다가 its tradition of winter matches 하고 주어 끝나고 잠깐 쉬고요. 그리고 들어갈게요. Has been carried on. 음 내려주시고요. Now our honored players are entering the field. Honored players. 형용사가 들어가 있는데 존경받는 players이기 때문에 한 번에 가주세요. 느낌표기 때문에 경쾌하게 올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발음 어려웠던 부분 cricket, championship, earliest, 혀가 말려야 됩니다. 아시겠죠? Irish, matches 이렇게고요. 강조해서 봐야 될 부분들입니다. 쉼표, 하이픈, 명사, 수식, 형용사, 우리 아까 honored players 했던 그겁니다. 그리고 느낌표입니다. 그러면 다음 파트 보러 가실게요. 자, part two고요. 답변 아이디어를 정리해봤습니다. 장소는 in an empty room, in a room 하셔도 괜찮은데 빈 방이죠. 지금 뭐가 없어요. In an empty room 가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empty라고 p 소리 걸어주시면 안 됩니다.
In an empty room 가주시고요. 외적 묘사 보시면은 a white t-shirt. 여기 마찬가지로 white라고 h 발음 주시면 안 되고 white 해주셔야 됩니다. Safety helmet, overalls. Overalls 같은 경우는 멜빵 바지 있죠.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Overalls 강세 앞에 있습니다. Overalls가 기억이 안 나요. 그랬을 때는 working clothes. 이 단어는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행동 묘사 넘어가면요. Kneeling down. 우리 무릎을 knee라고 하잖아요. 그쵸? 그걸 동사로 kneel, 무릎 꿇다. Going through a document, 서류를 훑어보고 있습니다. Go through, read랑은 다른 표현입니다. Having a conversation, 우리 익숙한 거고요. Cabling wires, 우리 전선을 연결하고 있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cable, wire, 이게 다 전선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cabling 하면은 cable을 동사처럼 사용한 겁니다. 그리고 connecting cables, 케이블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Working on cables, 케이블을 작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연결하려고 작업하는 겁니다. Checking cables, 확인하고 있어요. Holding a piece of paper, 종이 한 장을 들고 있어요. 우리 paper, 이건 셀 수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a piece of paper 이라고 지금 해준 거고요. Leaning over, 앞으로 기대어 있습니다. 지금 왼쪽에 있는 남성 얘기하는 겁니다. Bending over, 비슷한 표현 다른 거 하나 넣어봤고요. Showing, 보여주고 있다. 여기서 showing 말고도 sharing 이런 것도 같이 나눠보고 있다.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배경 묘사입니다. A toolbox, 공구함, working gloves, a ladder, 사다리라는 표현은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분위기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사람들이 repairing home 하는 사진이다. 집을 고치고 있는 사진이다. 보수하고 있는 사진이다. 라는 표현이고요. Concentrating, 집중하고 있다. 이 표현 같은 경우는 어떤 사진이건 사실 잘 맞아 떨어지니까 반드시 concentrate 라는 동사 기억해 주시고요. 자, typical photo of working hours. 업무 시간의 전형적인 사진이다. 이런 표현도 가능하기 때문에 working hours, 업무 시간이란 단어도 기억해 주세요. Part three 보시면요. 오 번입니다. When was the last time you watched a movie? 마지막으로 영화 본 게 언제고 Did you see advertisements before the movie started? 라고 물어봤어요. 두 가지 지금 질문 나왔죠? 둘 다 반드시 답변해 주셔야 됩니다. The last time I watched a movie was about two weeks ago. 자, about 시간 ago 라고 답변해 줬고요. I didn't see the advertisement before the movie started. 지금 여기 질문에 나온 답변 그대로 인용해 줬습니다. 추가 문장입니다. I was running a little late. 내가 조금 늦었어 라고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이 문장은 반드시 암기해 주세요. 육 번입니다. Do you think advertisements before the movie are becoming more common?
자, 영화 전에 시작하는 광고가 조금 더 흔해지고 있니? 그러니까 더 자주 나오고 있니? 자주 보이고 있니? 물어봤습니다. I think advertisements before the movie are definitely becoming more common. 자, 지금 매달 definitely라는 표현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연스럽게 답변하기 최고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렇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이유 가겠습니다. Because people are more willing to buy unnecessary things. 자, 왜냐하면 사람들은 be more willing to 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 예전에 나왔던 표현입니다. 자, people are more willing to buy unnecessary things. 필요가 없는 불필요한 물건들을 살 확률이 높기 때문이야 라고 지금 답을 해줬습니다. Unnecessary, 필요 없는, 불필요한 이라는 표현이 기억해 주세요. 칠 번 문제입니다. Would you be more likely to buy a soft drink if you saw the brand of soft drink used by the character in the movie? Why? 자, 영화에서 등장인물이 마시고 있는 음료의 브랜드를 봤다면 너는 그걸 살 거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답변은 그렇다고요. I would be more likely to buy a soft drink if I saw the brand of soft drink used by the character in the movie. 전체 문장이 조금 길긴 해서 문장 인용이 어려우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차근차근 would you 했으니까 그것만 뒤집어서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Here is why. First, it's convincing. 자, 설득력 있어 라는 표현이었고요. Since the soft drink was in the film. 자, 영화라는 우리 movie 이거를 film이라고 바꿔서 써봤습니다. Paraphrasing 했습니다. It makes me think its quality is reliable. 그것의 quality가 더 믿음직스럽다고 생각하게 해줘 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Quality 발음 조심하시고 reliable, reliable 발음 조심해 주세요. Second, it's more familiar than other brands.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더 친숙해. Familiar. 토익스피킹 문제에서 자주 나오는 단어입니다. I don't have any preferable soft drink. 나는 딱히 선호하는 음료는 없어. 그래서 so I think I would choose the one I've seen the most. 그래서 내가 가장 많이 본 애를 고를 것 같아. 그러니까 영화에서 많이 보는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that's it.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part 포입니다. 세미나 시간표가 나왔고요. Question eight, 팔 번입니다. When is the conference and where is it going to be held? 자, 답변 이런 식으로 적어봤고요. 우리 늘 하던 대로기 때문에 크게 다를 건 없었습니다. 구 번입니다. I don't think I can arrive there by nine thirty a m. What session will I miss? 놓치니 miss, 놓치다 라는 동사 잘 들으셨어야 되고요. 그걸 인용해서 Oh, I'm afraid you'll miss 무언가 이런 식으로 패턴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 이하는 우리 늘 답변하는 거랑 비슷합니다. Question ten. Claire, 제 이름입니다. Claire is my colleague. Can you please tell me everything about her sessions? 자, 누구누구가 내 동료야. 그녀의 모든 세션을 다 알려주겠니? 자, 이거 같은 경우는 Oh, sure. 자연스러운 표현 하나 넣어주고요.
She will carry out two sessions. 이런 식으로 하셔도 괜찮고 there are two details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은요. First, 시간 세션명 주고요. Second, 시간 세션명 이렇게 주고 나서 마지막에는 시간이 조금 남는다면 Hope this information helped you 하고 끝내시면 됩니다. 십일 번 문제입니다. Do you agree or disagree with the following statement? Having good social skills is the most important quality of a project leader. 자, 프로젝트 리더의 가장 중요한 덕목은 사회성이다. 답변 아이디어 보시면요. Agree, 그렇다 라고 동의를 했고요. 키워드 보실게요. Relationship, get along well, bond, teamwork, positive atmosphere, less stressful, enjoyable, encourage, efficiency, productivity 라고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면 예시 답변 보러 가실게요. 자, 예시 답변 보시면요. 주장부터 나와야 되죠? I agree with the statement that having good social skills is the most important quality of a project leader. Here is why. 이유 가볼게요. First, it's beneficial for sure. 분명 그건 도움이 돼 라고 얘기했습니다. 득이 돼 라고 얘기했고요. A project leader with good social skills will build good relationships among team members. All members will get along well and even create a stronger bond. 더 서로 잘 지내고 강한 유대감을 형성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Bond 라고 하면 유대감이라는 표현입니다. This will definitely allow great teamwork. 이건 분명히 좋은 팀워크를 허락할 거고 And I think great teamwork always brings outstanding achievements. Outstanding, 뛰어난, 특출난이라는 거기 때문에 형용사 얘기하실 때 조금 더 자연스럽게 강조해주면서 진행해주세요. 두 번째 이유 갑니다. Second, it's a plus. 그건 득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A project leader with good social skills will create a positive atmosphere. 자, 이러한 덕목을 가진 project leader는 해서 전치사 with를 사용했고요. When team members work in a such atmosphere, 이러한 환경에서 팀 멤버들이 일을 한다면 하고 such를 이용해서 앞에 언급했던 걸 한번 찝어줬습니다. They are likely to be less stressed. 자, 이런 환경에서 일한다면 스트레스를 덜 받을 거야. This would be more encouraging. 이건 더 고무적이야. In fact, this working environment will increase work efficiency and productivity. 자, 우리 늘 사용하는 template 나왔죠, 그쵸? 직장 관련 답변할 때 나오는 template입니다. 업무 효율성, 업무 생산성을 의미합니다. 기억해 주세요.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저번 달 거 동일하게 가봤습니다. This situation may differ from time to time.
But it generally makes total sense. So, these are the reasons I think in such way. 상황에 따라 때때로 좀 다를 수는 있지만 대부분 충분히 말이 된다 라고 문장에서 내 답변에 어느 정도 빠져나갈 그런 틈을 조금 줬습니다. 그래서 해당 문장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여러분 시월 시험 분석 총정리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봤고요. 예시 답변 보시기 전에 답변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내가 생각한 답변하고 어떤 식으로 다른지, 어떤 식으로 같은지를 한번 봐주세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보실 토익스피킹 시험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그러면 수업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